스트레칭이나 폼롤러, 아 이거 약한 사람들이나 하는 거 아니야? 사실 제가 그 약한 사람이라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 안녕하세요 여러분, 오랜만입니다. 여러분들은 몸이 아플 때 운동을 잘 쉬시나요? 저는 아플 때 몸을 쉬어야 된다는 걸 머리로 알고 있지만 잘 쉬지 못하는 편입니다. 그래도 나름 헬스나 수영이나 클라이밍이나 달리기나 이런 것들 운동을 꾸준히 하는 편인데, 그럴 때마다 크고 작은 부상들이 왔던 것 같아요. 그런데 그때 쉬어야 낫고 결국에는 다음에 퍼포먼스가 더 좋아진다는 걸 많은 매체들이나 이런저런 의견들을 통해서 알고 있는데 참 그렇게 실천하기가 어려운 것 같습니다. 저 약간 기본적으로 뭔가 가만히 있는 걸 잘 못해요. 그래서 운동을 할 때도 음 그걸 빠지면은 뒤처진다는 이런 불안감이 있어서 한 번 더 나가야 될 텐데, 더 해야 될 텐데 이런 강박이 있다 보니까 쉬는 걸 잘 못하고 있습니다. 어, 이 얘기를 왜 하냐면 지금 제가 지지난주부터 약간 이 허벅지 안쪽과 고관절까지 연결되는 부분이 약간 불편한 느낌이 좀 들더라고요. 막 아프거나 뭐 걷지 못하겠다거나 이런 정도는 아닌데 약간 안에 결리는 듯한 느낌이 계속 났었습니다. 그래서 유튜브 선생님과 네이버 선생님을 통해서 검진을 제 스스로 받아서 결론을 내어보니 병원을 가진 않았다는 거죠. 병원을 가진 않고 그냥 찾아보니까 이게 고관절, 이 관절이 복합관절 같은 거라서 어깨처럼 어, 과도하게 움직이거나 충분히 단련이 되어지지 않으면은 아플 수 있다, 그런 거라는 결론을 제 나름대로 지었습니다. 그래서 코어 근육이 약하면은 이 부분이 아플 수 있다고 해서 좀 섭섭했습니다. 저 그래도 나름 운동을 꾸준히 했고 좋아했는데 코어 근육이 약해서 다쳤다 하니까 아씨, 아직 멀었구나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. 그래서 충분히 휴식을 해야지 낫는다는 걸 봤는데 아, 휴식기가 쉽지 않더라고요. 그래서 지지난주부터 그랬는데 이 주 동안 한 그래도 네 번은 뛴 것 같고 오늘도 십사 킬로미터 정도 뛰고 왔는데 좀 많이 나아지긴 했습니다. 그래서 쉬어야 낫는다는 걸 아는데 그거를 여러분들은 잘 행하시고 잘 참으시는지가 궁금했습니다. 사실 이 달리기 하면서 다치는 것뿐이 아니라 예전에 운동하면서 많이 다쳤었거든요. 클라이밍 할 때는 여기 왼쪽 팔꿈치 쪽이 제가 원래 여기 전완근이 다 부러졌었어서 수술을 했었거든요. 그래서 이쪽이 많이 약한데 억지로 힘을 쓰다 보니까 여기 관절이 좀 안 좋아졌었어요. 그래서 이렇게 지금도 이렇게 쭉 펴면은 막 뚜둑 소리 나고 하는데 그때도 아, 충분히 휴식을 하고 나왔어야 되는데 그러지 않고 계속 무리하게 쓰다 보니까 약간 고질병처럼 되고 결국 클라이밍을 안 하게 됐습니다. 그것도 그렇고 헬스 처음에 할 때도 여기 허리 디스크가 약간 왔었는데 그때도 충분히 쉬어주지 않고 계속 하다 보니까 지금은 안 아픈데 뭔가 병원에서 검사했을 때 디스크 소견을 받기도 했고, 그리고 지금도 이렇게 쭈그려 앉아서 청소를 오래 한다거나 막 뭐 운전을 오래 한다거나 하면은 때때로는 이렇게 불편할 때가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이 다리는 그래도 이렇게 고질병으로 갈 것 같은 정도의 고통이 아니라서 다행인데 음, 잘 참는 게 좀 어려웠습니다. 그래서 주중에는 지금 달리기를 좀 참고 어, 헬스장 가서 상체 운동만 하고 이랬었거든요. 한 번은 헬스장 가서 하체 운동을 살살 해보자, 이렇게 충격을 주는 게 아니면은 안 아프지 않을까 해서 했는데 다음날에 여기가 약간 불편한 느낌이 다시 생겼었어서 또 쉬고 그랬습니다. 그래도 오늘은 되게 천천히 뛰었거든요. 그러니까 고통이 없어지고 오히려 약간 회복이 된 것 같아요. 이 기능적인 측면에서. 그래서 이런 식으로 쉬지 못하겠다면 강도를 줄여서라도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좀 오늘 했습니다. 음, 다음 주면은 그래도 다 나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게 운동을 하다 보니까 생각하는 게 확실히 이게 아무래도 달리기도 피지컬을 쓰는 운동이니까 신체적인 차이가 많이 작용을 하는 것 같아요. 저 같은 경우에는 타고난 신체적인 능력이 좋지가 않거든요. 그 골격도 굉장히 작고 그리고 평발도 좀 많이 심한 편입니다. 그리고 근육도 그렇게 크게 잘 붙지 않는 타입이라서 항상 두 배, 세 배 노력을 남들보다 해야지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. 그래서 그나마 지금은 몸 정말 좋으시네요 이런 얘기까지 못 들어도 아, 어디 가서 뭐 아, 그래도 운동을 좀 한 몸인가 보다라는 소리를 들을 수 있게 돼서 뿌듯한 마음이 들고 있습니다. 어, 얘기가 좀 샜는데 아무튼 <laughs> 달리기도 그래서 결국에는 몸을 쓰다 보니까 이게 강한 사람들은 다치지 않을 것도 다치는 것 같습니다. 이번에 또 제가 친구가 기본적으로 운동신경이 좋은 친구가 달리기 하는 막 기록을 봤는데 어, 확실히 꾸준히 안 해도 굉장히 좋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꾸준히 하는데도 아, 금방 따라잡힐 것 같다는 생각을 했습니다. 그러면 또 과도하게 트레이닝을 또 해야지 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거를 참 밸런스를 맞춰서 적당한 수준을 유지하는 게 어려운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 쉬면서 많이 하려고 했던 게 좀 스트레칭을 해주고 하면서 많이 풀어주려고 노력을 했었어요. 전 사실 원래는 예전에 근력 운동을 하면서 막 스트레칭이나 뭐 폼 롤러 이런 것들은 아 이거 약한 사람들이나 하는 거 아니야? 라고 오만하게 생각을 했었는데 사실 제가 그 약한 사람이라서 많이 스트레칭을 해야 된다는 걸 깨닫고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 특히나 이번에는 폼 롤러를 구매를 하고 마사지 볼도 생겨가지고 그거를 굉장히 열심히 했거든요. 그래서 아까 말했다시피 저는 평발이라서 발바닥 밑에 마사지 볼을 놓고 많이 발바닥의 근막이라고 하나? 이 부분을 많이 풀어줬어요. 그러니까 확실히 발바닥의 데미지는 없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종아리 부분도 마사지 볼로 했을 때 깊숙하게 풀어줄 수 있어서 좋더라고요. 허벅지, 엉덩이, 종아리 전부 다 마사지 볼로 풀어줬습니다. 그리고 폼 롤러를 이용해서도 이 장경인대라고 하나요? 이쪽 바깥쪽 풀어주는 거 많이 했고, 그리고 엉덩이나 허벅지나 이런 부분들을 열심히 풀어줬습니다. 그러니까 확실히 효과가 좋은 것 같아요. 특히나 제가 말한 이 고관절 쪽은 이 안쪽이니까 또 너무 과하게 폼 롤러를 하면은 안 좋게 작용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살살살 자극을 해줬거든요. 그러니까 어, 확실히 좀 좋았습니다. 그래서 지금은 제가 등 쪽에도 일자목인 상태니까 이 부분도 풀어주려고 하고, 등도 round shoulder가 약간 있으니까 열심히 펴주려고 하고, 이런 식의 노력을 좀 하고 있습니다. 스트레칭도 약간 휴식과 비슷한 것 같아요. 시간을 들여서 억지로 해야 되는데 이게 도움이 되는 걸 알면서도 아 이거 해야 돼? 라는 그런 생각들이 드니까 안 하는데 정말 중요하다는 걸 다시 한번 깨달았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도 다치시지 않았으면 좋겠고, 쉬어야 할 때는 <laughs> 저처럼 못 쉬지 마시고 좀 쉬시면 좋겠습니다. 아, 이렇게 말하면서도 오늘 많이 뛰었으니까 내일은 음, 좀 짧게라도 뛰어야겠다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근데 쉬는 게 좋으려나요? 모르겠네요. 아무튼 제가 하지 못하지만 여러분들은 했으면 하는 바람으로 또 말해봤습니다. 내로남불이죠. 네, 이, 오늘 사실 이 하프 이십 킬로미터 뛰고 싶었는데 못 뛰겠더라고요. 어, 이 처음에 페이스 굉장히 천천히 가져가면서 어, 이거 천천히 달리니까 되게 기분이 좋구나 라고 깨달으면서 한 십, 십 킬로미터까지 되게 가뿐하게 뛰었는데 십 킬로미터를 넘어가니까 확 지치면서 아, 천천히 뛰었는데도 체력 안배가 안 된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. 확실히 아직은 갈 길이 먼 것 같습니다. 빠르게 뛰는 연습도 하고 때때로는 오래 뛰는 연습도 해야겠다 생각을 했습니다. 아, 오래 뛰면은 천천히 오래 뛰면 오히려 안 다치긴 하겠네요. 제가 이번에 다친 게 전력 질주를 막 기분 좋아가지고 막 했더니만 다음날에 불편했던 거거든요. 음, 약간 두 가지 트레이닝을 병행을 해봐야겠습니다. 네, 오늘도 지난번처럼 한번 러닝 하시는 분들이 할 만한 이런저런 이야기, 많은 분들이 그래도 공감하실 수 있지 않을까 싶은 이야기를 해봤습니다. 여러분들 뛰기 좋은 계절이지 않습니까? 열심히 뛰시고 부디 다치지 않고 오래오래 잘 뛰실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